네, 그 다음은요, 조명설비입니다. 자, 조명설비 첫 번째 타임 스위치예요. 이 타임 스위치는 뭐냐면은, 자, 아파트 사시는 분들 밤에 편의점 갈 때 엘리베이터 앞에 가면 어떻게 됩니까? 불이 짠 하고 켜지죠. 그 불이 타임 스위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업용 숙박시설에서는요, 이 타임 스위치가 일 분 안에 소등이 돼야 됩니다. 음, 꺼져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일반 주거용 주택 아파트는요, 삼 분 이내 소등이 되어야 됩니다. 이거 이렇게 기억합니다. 우리가 영업용 숙박시설 이런 데는 놀러 갈 때 가는 거죠. 세봤자 뭐 일 박 이 일, 이 박 삼 일밖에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분밖에 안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일반 주거용 주택 아파트 이런 데는 우리가 오래 사는 곳이죠. 따라서 숫자가 삼 분이나 된다. 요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네온 방전등입니다. 이 네온 방전등은 뭐냐면은 네온 사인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산에듀 네온 사인을 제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여기서 네온 방전등의 규정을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셔야겠죠. 잘 보시면은요, 애자공사입니다. 애자공사. 애자공사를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지지점 간 이격거리 몇 미터? 일 미터가 된다. 그리고 전선과 전선 상호 간의 이격거리 몇 센치? 육 센티미터가 됩니다. 음, 요 내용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 진열장입니다. 진열장 뭐예요? 말 그대로 상품들을 진열해 놓은 장을 진열장이라고 하지. 그래서 얘 진열장 같은 경우는 진짜 한 개밖에 안 나요. 뭐 지지점 간의 이격거리 몇 미터? 일 미터. 진짜 한 개밖에 안 나온다. 그래서 일 미터예요. 자, 조명설비 마지막 친구입니다. 수중 조명등이에요. 이 수중 조명등은 뭐냐면은 요 그림 봅니다. 수영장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밤에도 수영을 할 수가 있죠. 왜? 불이 이렇게 켜주면은 야간에 이렇게 불을 켜주지 않습니까? 얘를 뭐라고 합니까? 수중 조명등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 스위치를 딸깍 하면은 수영장에 불이 이렇게 켜진다라는 겁니다. 이 수중 조명등 규정도요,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씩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절연 변압기를 사용을 합니다. 절연 변압기를 사용하고요. 전압을 일단 여러분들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일 차 측 사용 전압 얼마? 사백 볼트예요. 일 차 측 사용 전압은 몇 볼트? 사백 볼트다. 그리고 이 차 측 사용 전압은 몇 볼트다? 백오십 볼트다. 꼭 기억하고요. 자, 그 다음은 우리가 삼십 볼트를 기준으로 삼십 볼트 이하일 때 해야 할 일이 있고요. 삼십 볼트를 초과할 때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자, 일단 삼십 볼트 이하잖아요. 그러면은 혼촉 방지판을 시설을 해야 돼요. 어, 색깔이 좀 이상해서 다른 색으로 할게요. 자, 뭐라고요? 삼십 볼트 이하일 때는요, 혼촉 방지판을 시설해야 됩니다. 얘가 뭐예요? 혼촉 방지판이 되는 거예요. 혼촉 방지판이 뭡니까?
일 차와 이 차가 혼촉되는 것을 방지하는 거예요. 혼촉이 잘못 만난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일 차와 이 차가 잘못 만나지 않도록 만든 방지판이 혼촉 방지판이 되는 것이고, 이 혼촉 방지판은 삼십 볼트 이하일 때 시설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삼십 볼트를 초과한다. 이 경우에는 차단기를 여기에다가 시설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거 꼭 기억을 해둡니다. 자, 그 다음 접지 볼 거예요. 접지. 일단 첫 번째 혼촉 방지판 접지해야 됩니다. 접지되어 있죠. 혼촉 방지판을 접지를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됩니다. 자, 두 번째 기타 외함. 자, 수영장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있는 뭐 기타 외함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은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드시 접지를 해주셔야 된다. 자, 근데 여기서 예외가 있습니다. 이 차 측 전로, 예, 이 차 측 전로는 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차 측 전로는요, 비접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거 꼭 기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수중 조명 등에서 전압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삼십 볼트 기준으로 해야 할 일들, 그리고 접지를 어디다가 해야 되고 어디다가 하지 말아야 되는지 요것만 기억하시면은 수중 조명 등 끝이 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가 뭐예요? 조명이에요. 조명. 조명 저, 정말 할 거 없죠? 자, 그 다음 특수시설 볼게요. 네, 그 다음은요, 특수시설입니다. 말 그대로 특수한 시설들에 대해서 어떤 규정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거를 정리를 해보겠다. 첫 번째 특수시설, 전기 울타리입니다. 그러니까 전기 울타리는 언제 시설합니까? 자, 가축을 기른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럼 이 가축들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축들이 도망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전기 울타리를 시설해야겠죠. 자, 그리고 외부에 이런 야생 동물들이 있겠죠. 이게 늑대인데, 뭐 늑대라고 그린 거예요. 여러분들 좀 이해 바랍니다. 이 늑대가 우리 가축들을 잡아먹을 수 있잖아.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전기 울타리를 시설을 해야겠죠. 전기 울타리 시설할 때 규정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전기 울타리 전선의 굵기 이 밀리미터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수목, 나무죠. 나무와 이 전선 사이 이격거리 몇 센치? 삼십 센티미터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전기 울타리를 시설할 때 이 나무 기둥에다가 애자를 답니다. 애자를 달아서 이 애자의 전선을 연결해가지고 이제 시설을 하는데, 이때 전선과 기둥 사이, 즉 이 분홍 색깔 전선과 갈색깔 기둥 사이의 이격거리가 몇 센치다? 이 점 오 센티미터다. 저거 좀 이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요것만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이걸 옆으로 볼게요. 옆으로 봐볼게. 그래서 기둥이 이렇게 있죠. 나무 기둥이 이렇게 있습니다. 나무 기둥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애자가 이렇게 시설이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옆으로 보고 있어요. 이랬을 때 전선이 이렇게 시설되어 있죠. 이렇게. 음. 이 경우 이 기둥과 전선 사이에 이격거리가 몇 센치 이상이다? 이 점 오 센티미터 이상이라는 거예요. 요 사이가 몇 센치? 이 점 오 센티미터 어, 이상이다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전기울타리 잘 정리를 해주시고, 자, 하나 빼먹으면 안 되지. 전기울타리 사용전압 몇 볼트? 이백오십 볼트라고 했습니다. 이것도 잊어먹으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은요. 폭연성 분진이 많은 경우 그리고 가연성 분진이 많은 경우에 사용할 수 있는 공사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전기설비 기술 기준 과목을 공부하면서요. 합금캐 기억합니다. 뭐라고요? 합금캐. 합성수지관 공사, 금속관 공사, 케이블 공사. 요 세 개는요. 웬만하면 어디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마치 치트키와 같은 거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다가 도저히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합금캐 찍으세요. 이 합금캐는 어디서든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의 대부분이. 그래서 우리가 폭연성 분진, 가연성 분진 듣기만 해도 위험한 장소 같죠. 그래서 이 경우에도 아, 합금캐가 다 가능하겠구나. 이렇게 일단 기억합니다. 그래서 폭연성 분진이 가능한 경우 우리가 뭐 합금캐 일단 적습니다. 자, 가연성 분진도 합금캐 적어요. 자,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자, 우리가 폭연성 분진과 가연성 분진 중에서 뭐가 더 위험해 보입니까? 당연히 폭연성 분진이 위험해 보이죠. 자, 그러면 합금캐 중에서 누가 약해 보여, 제일? 누가 제일 약해 보여? 이 딱 봐도 이 합성수지관 공사 뭔가 플라스틱 같고 약해 보이잖아. 그래서 우리가 폭연성 분진에서는 합성수지관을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폭연성 분진에서는 금속관과 케이블, 가연성 분진에서는 합금캐 다 사용 가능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유희용 전차입니다. 그래서 유희용 전차. 그러니까 여러분들 놀이동산 가시면은, 놀이공원 가시면은 유희용 전차가 있어요. 자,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아, 전차, 유희용 재밌는 거네. 그럼 롤러코스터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러분들 롤러코스터 재밌습니까? 저는 그냥 무서워요. 야, 그게 아니야. 롤러코스터가 아니라, 이 놀이동산 한 바퀴 삥 천천히 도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그 뭐라 하냐? 하여튼 그런 거, 그런 거 있잖아. 그거 얘기하는 겁니다. 롤러코스터가 아니라 속도 정말 느려요. 그렇죠? 이 유형전차의 시설 규정에 대해서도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 차 측 사용전압, 사용전압이니까 사백 볼트 다 기억해 주시고, 자, 이 차 측, 자, 이 차 측은요, 직류 육십 볼트, 교류 사십 볼트인데, 자, 이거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유형전차는 천천히 가는 전차이기 때문에 유치원생들한테 인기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유치원 애들을 인솔하기 위해서 거기 교사가 있어요. 그 교사의 이름이 뭐다? 직육교사다. 뭐라고요? 직육교사다. 직류 육십 볼트, 교류 사십 볼트, 직육교사.
자, 여러분들 어떻게든 외우세요. 아시겠죠? 이거 시험에 정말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 승압기 이 차 전압이라고 나와요. 유형전차의 승압기는 승압기의 이 차 전압이 몇 볼트인가? 백오십 볼트. 이거 요건 좀 기억합니다. 그리고 유형전차에 전력을 공급하는 방식이 있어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제삼 레일 방식을 쓴다. 이것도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소세력 회로예요. 이 소자가 뭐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작을 소자죠. 그래서 작은 전압, 작은 전류를 사용하는 회로를 우리가 소세력 회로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제어 회로, 소방벨, 초인벨, 인터폰. 그러니까 초인벨이면 초인종 얘기하는 거죠. 인터폰, 여러분들 집에 있는 인터폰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러한 애들은 당연히 전압이나 전류가 작겠죠. 그래서 전압에 대한 조건이 있습니다. 육십 볼트 이하요. 자, 우리가 소세력 회로 나오면 육십 볼트 이하다. 꼭 기억합니다. 네, 그 다음은요, 전기 부식 방지 시설입니다. 자, 우리가 전기적으로도 부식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부식을 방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러한 시설에 관해서 배워보겠다. 그럼 도대체 부식이 왜 일어날까요? 전위차 때문입니다. 전위차. 그러니까 전위차라고 하는 건 뭐죠? 전압의 차가 생긴다라는 거죠. 우리가 전압의 차가 생기면 전류가 흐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 보시면은요, 이게 금속재입니다. 이 금속재인데 어디에 있는 금속재라면 이걸 땅 속이다 생각해도 되고 물 속이다라고 생각해도 됩니다. 어쨌든 이런 금속재에 전위차가 발생하면 전류가 흘러요. 전류가 흐릅니다. 그럼 이 금속재에 저항이 있겠죠. 이 금속재에 저항 성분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전류가 저항을 흐르면 아이 제곱 알 해가지고 손실이 발생하잖아. 이러한 것들 때문에 부식이 발생한다라는 거죠. 자, 결론적으로 이 부식 방지를 위해서는 전위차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줄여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자, 우리가 일단은 전기 부식 방지는요, 사용전압부터 기억합니다. 직류 육십 볼트고요. 그리고 부식 방지를 위해서 여기 양극재를 시설합니다. 양극재. 음, 그냥 기억하시면 됩니다. 양극재를 시설합니다. 그리고 양극재와 임의의 점, 이렇게 나올까요? 임의의 점, 임의의 점. 자, 이 경우에는 임의의 점 몇 개입니까? 한 개, 한 개. 어, 임의의 점 한 개와 양극재 사이에 전위차가 십 볼트 이하가 되어야 됩니다. 십 볼트 이하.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요, 임의의 점. 자, 임의의 점이 지금 몇 개입니까? 하나, 둘, 두 개죠. 임의의 점 두 개 사이에 전위차는 오 볼트 이하가 되어야 된다. 그래서 전위차가 어떻게 해요? 십 볼트 이하, 오 볼트 이하가 돼야지 전위차가 작아져서 전기 부식을 방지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규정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주십니다. 첫 번째 뭐라고? 임의의 점 한 개와 양극재 사이는 십 볼트 이하. 임의의 점 두 개는 오 볼트 이하가 돼야 된다. 그래서 곱해서 십 기억합니다. 임의의 점 한 개죠. 한 개에다 뭐 곱하면 십이야? 십 볼트. 임의의 점 두 개죠. 이에다가 뭐 곱하면 십이야? 오 볼트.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래서 곱해서 뭐가 됩니까? 십이 된다. 꼭 기억합니다. 자, 그리고 시험 문제에서는요, 임의의 점 두 개라고는 나오는데 임의의 점 한 개라고는 안 나와요. 그냥 임의의 점과 양극재 사이의 전위차는 몇 볼트 이하가 되느냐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경우에는. 오케이.
그 다음은요, 전기 온상장치입니다. 이건 뭐예요? 식물 재배할 때 쓰는 거잖아. 그러니까 비닐하우스 생각하면 돼. 비닐하우스. 그래서 여기서 하나만 기억합니다. 이 발열선이요, 팔십 도를 넘으면 안 돼요. 자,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옵니다. 발열선이 구십 도를 넘으면 안 된다. 틀렸지. 뭐라고요? 팔십 도다. 요것만 기억합니다. 자, 그 다음 의료 장소 안전을 위한 보호설비. 자, 요것도 시험 문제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제가 설명한 것만 기억하면 다 맞춥니다. 첫 번째, 자, 의료 장소가 나와요. 그럼 이 차 측 전로는 비접지입니다. 접지하면 안 돼요. 그리고 이 차 측 전원 변압기의 정격 전압은 교류 이백오십 볼트 이하고요. 그리고 정격 출력은 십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입니다. 그래서 기억하는 거 이 차 측 전로 비접지다. 그래서 정격 전압, 이렇게 기억합니다. 정격 전압은 교류 이백오십 볼트 이하다. 그리고 정격 출력은 얼마다? 십 킬로볼트 암페어 이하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접지, 이 차 측 전로 비접지, 정격 전압은 이백오십 볼트, 정격 출력은 십 킬로볼트 암페어. 요것만 기억하시면 다 풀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 할게요.